아, 그러면 그 아까 전에 얘기하신 걸 계속 들어보면 이제 첨삭지도 같은 느낌이 있는데 뭐 그런 쪽으로 solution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건가요?
네.
아니면 다른 쪽으로 또?
저희는 지금은 뭐 사실은 기술 자체는 모바일 같은 경우는 그냥 모바일에서도 뭐 지도 이미지 가져서 설명해서 그려서 바로 보낼 수 있는 적이 다 돼 있어요.
예.
근데
아,
네.
다만 지금 적용하는 거는 이제 그런 것들이 강의를 저작하고 첨삭 강의 하는 쪽으로 이제 초도 이제 비즈니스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이제 그쪽을 좀 푸시를 좀 많이 하고 있죠.
음, 음. 아, 그러면은 지금 페북에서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는 solution은 이제 강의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그 결과에 대해서 첨삭을 하고 뭐 이렇게 되는 건가요?
예. 그렇죠. 학생이 이제 질문을 한다거나 예를 들어 지금 저희 쪽에 실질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거는 이제 수시로라고 이제 그 논술 첨삭하는 데 있어요.
네.
그러니까
네.
음,
학생이 예를 들어 어떤 논술 과제를 쭉 그 원고지에 쓰잖아요. 그러면 학생은 촬영을 해서 보내요. 그러면 그걸 그 뭐 PDF로 보내든 이미지로 보내든 그러면 그걸 가져와 올려서 패드 위에서 이제 패드나 아니면
음, 예, 뭐 아무거나 상관없이.
음.
PC에 올려놓고 저기 첨삭 강의를 해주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뭐 띄어쓰기가 틀렸다거나 아니면 논리를 풀어가는 그 강의를 쭉 15분 정도 해가지고 학생한테 보내주죠.
음.
그럼 학생은 그걸 듣고 자기가 만든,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배움 중심이나 결국은 그런 것들이 이제 맞춤형 학습 이런 쪽에 이제 지원하는 그런 저건데 그런 쪽에 이제 아주 쉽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죠.
네.
아, 그러면은 그럼 이제 진짜 진짜 빨간 펜 선생님을 앉아서 하겠네.
스마트 환경에서. 그리고 그렇죠. 빨간 선생님 앉아서 하죠. 그리고 선생님 뭐 여러 가지 그 세상엔 좋은 콘텐츠들이 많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뭐 요즘은 더욱 이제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좋은 콘텐츠가 몰리는데 결국은 이제 선생님의 역할이 멘토의 역할이 이제 컨설팅이라는 거죠.
예, 그렇죠.
교육적으로.
그렇죠.
걔한테 맞춤을 해서 자기의 목소리로 맞춤을 해주는 그런 쪽에 이제 저희가 이제 지금은 이제 포지셔닝에서 들어가는
네.
아,
PC 쪽으로는 이제 옴니보드가 있어요.
아,
네.
예, 옴니보드는 이제 PC용 강의 저작 공유 solution이에요.
옴니보드, 예.
그래서 그거는 저희가 처음에 이제 상적에서 개발한 게 이제 강의장에서 일어나는 그 상호 교류 학습 그런 쪽으로 많이 저희가 돼서 PC를 서버로 그냥 아무 PC나 돼요.
음,
노트북이나 일반 PC.
예,
그리고 이제 네트워크만 같이 공유하고 있으면 돼요.
음,
그리고 이제 참여자들은 참여자용 앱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마켓, 저기 안드로이드나 구글은 마켓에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PC용 같은 경우 저희 이제 옴닝 홈페이지에 무료로 다 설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PC를 옴니보드를 설치를 하고 AP를 통해서 모든 자료를 같이 공유를 해요.
음,
그게 이제 그러면서 강의 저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선생님이 PC를 가지고 자기는 패드나 이런 것들이 없어서 강의 저작을 하고자 하실 때는
예.
네.
PC에다 옴니보드를 해서 강의 저작을 하셔도 돼요. 그리고 강의를 하면서 같이 강의 저작이 같이 돼요.
아, 강의하면서 이제 막 쓰면서 강의를 하고,
그렇죠. 그게 이제 모든 그게 이제 데이터 타입 동영상으로 똑같이 저작이 되고 그거를 학생들이나 다 보내줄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일종의 판서 비슷한 느낌이네요.
그렇죠.
예.
판세 아까도 말씀드린 저는 좀 필기를 중심으로 한 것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다른 많은 뭐 그동안 사업해 보면서 그런 말을 많이 들어요. 기술로 이렇게 보면은 막 동영상도 플레이 되기를 원하고 여러 가지를 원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지금까지 어려워도 지키는 게 이제 그거예요.
네.
판서 기본으로.
음.
거기에는 아까도 말씀드린 가장 정확한, 가장 작은 데이터 타입 동영상이 저희 밑에 근간을 움직이고 그걸 가지고 인터랙티브한 주거니 받거니 하는 그런 쪽의 그 교육 아니면 그런 쪽에 사용을 상정을 하고 이제 초기이기 때문에 그 사상은 변하지 않고
음,
네.
계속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 부분은 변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그 판서의 툴이 이제 여러 가지 디바이스가 되는 거겠네요.
그렇죠.
예.
전 디바이스 붙는 거는 전 iOS, 안드로이드, 뭐 PC 다 붙어도 되죠.
예.
그리고 그 PC에 또 필기도가 아무거나 붙어도 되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PC면 마우스가 될 수도 있고, 뭐 이건 펜이 될 수도 있고, 손가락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렇게 되겠네요.
말씀드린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갤럭시 노트면 그냥 그 자체로 되고, 그리고 스마트폰이면 iOS나 스마트폰이면은 요런 펜들, 그리고
네.
예.
N2 이런 것들도 다 같이 또 확장해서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필요에 따라서 연결해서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
네.
음,
되게 강의 solution 저작 도구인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보통 지금까지 선생님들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는 새로운 걸 배워야 되는 입장이고, 그러니까 지금 전자칠판이 익숙하신 분들이 훨씬 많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전자칠판에다가 직접 전자마카로 다 쓰게 되면은 그거를 동영상 촬영을 해주고 역시 인코딩을 해갖고 이런 식으로 같은 룸에서 그 교실에 있는 사람들한테 보내줄 수 있다라든지 외부 송출까지도 되는 시스템들이 많은 학교하고 그런 것들 도입한 회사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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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예. 예, 예, 예.
그거 대비해서 어떤 쪽이 좀 혁신적이거나 효과가 더 큰 건가요?
저희 쪽 같은 경우는 기존에 그 동영상 만드는 solution 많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동영상 같은 경우는 보통 스트리밍 서비스를 위한
네, 많죠.
네.
용도로 많이 만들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단방향 교육을 위해서 컨텐츠를 많이 만들죠.
네네,
물론 그거를 좀 첨부해서 보내줄 수도 있죠. 근데 동영상 같은 경우는 물론 전 요즘 여러 가지 사이즈 작게 나오지만 대부분 사이즈가 좀 크죠. 좀 크고 그 상호 교류형이라기보다는 놓고 예, 그런 방식이고 이게 어떤 solution을 써보면은 사용하시는 분들 되게 편해야 되거든요.
한쪽에서 한쪽으로 쭉.
네,
동영상 같은 경우는 물론 전자칠판이나 이런 특정 디바이스
네,
네.
이제 저희가 저 장점이라고 보면은 스마트 기기 하나만 하고 펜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언제 어디든지 강의를 저작할 수 있는 자율성이 있죠.
음,
그리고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장비들 그걸 가지고 활용해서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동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후공정이 많죠.
예.
예를 들어 뒤에 이제 뭐 엔코딩이나 뭐 converting 뭐
음.
링크 다시 해야 되죠.
이런 것도 해야 되고, 또 uploading 할 때도 이제 시간도 좀 걸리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많은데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은 강의를 쭉 한 다음에 뒷공정이 거의 없어요.
예. 네네.
그리고 자료 올리고 그냥 쓰시면 저작이 되고, 그리고 저기 파일로 만들 때도 각 변환 과정이 아니고 있는 거 모아서 파일로 출력시키는 거기 때문에 되게 짧죠.
음,
그러니까 저작 외에 다른 시간들이 상당히 필요 없죠.
부수적인 활동이 줄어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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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이런 거죠.
그리고 뭐 또 좀 깊이 들어가면 앱적인 특성은 이제 거기서 바로 좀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음. 대신 이 시스템 같이 쓰는 사람들한테만 좀 가능해지겠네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지금까지 저작툴을 만들게 되면은 우리 뭐 LMS라든지 LCMS라든지 learning management system에다가 탑재를 해서 송출되는 방식이 대표적이죠.
예, 예, 예.
제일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고요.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지금 옴니보드를 만드는 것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선생님들이 펜만 가지고 있으면은 자기가 저작 도구를 할 수 있다.
예, 예.
한마디로 펜, handwriting 하는 거하고 음성이 녹음되기 때문에 그 문제 푸는 형식으로 그런 것들을 좀 이야기하시는 게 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예. 자료하고. 예. 예, 예, 예.
근데 이거를 그렇게 만들어진 파일을 다른 데에도 탑재시켜갖고 나가는 것도 가능하다는 얘기신 거죠?
그럼요. 예. 그래서 저희가 그 사용자용으로는 전 옴니 lecture player가 또 각 디바이스별로 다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저작 도구가 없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봐야 되면은 플레이어를 가지고 좀 보면 되죠.
네. 음.
약간 플레이어만 가지고 있어도 일단 보는 거는 가능하다.
사실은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아까 옴니 보드를 말씀드린 옴니 튜터가 사실은 그런 학생들이 실제적으로 만드는 서비스를 위해서 이제 모바일로만 만든 저작 예, 저작 도구예요.
도구고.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그린 거는 만약에 학교에서 대학에서 레포트를 써오라면 사실은 그냥 긁어가지고 쭉 맞춰가지고 보내잖아요.
네, 많이 하죠. 예.
그거를 저희가 이제 꿈꾸는 거는 이제 그거를 설명을 해서 제출해라.
음,
그러면 사실은 그걸 설명해서 제출하더라도 그 파일 사이즈를 작게 해가지고 서버에 그 uploading이 부담이 없거든요. 그러면은 저 개인적으로는 10분 강의하는 게 10시간 교육받는 것보다 훨씬 더 교육적인 효과는 좀 좋다고 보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류의 그 것들.
음,
그리고 이제 학원이나 이런 저기 같은 경우도 이제 정리 문제나 이런 것들을 줬을 때 그거를 설명해서 제출해서 받으면 학생에 대한 정확한 얘가 모르는 부분을 진단할 수가 있죠.
음.
학생이 이해하고 있는 수준을 받으려면 그 원래 가르치는 게 가장 빨리 배우는 <laughs> 걸로 길이라고
예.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일방통행적인 교육을 많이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말씀하시면 이제 그 에세이라고 그러죠, 보통
음.
네네.
그 학생들이 에세이를 써서 내잖아요.
그렇죠.
예, 그거를 이제 IT화 시킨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예, 예, 예. 그런 것들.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시범 서비스를 하면서도 이 HCI 2014 같은 경우는 저희가 논문 저작 서비스를 했었어요.
예,
그러니까 실제로 논문을 발표하는데 포스트 논문 이런 거 같은 경우 없잖아요, 사람이. 그러니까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저작해서 발표까지 해가지고 거기서 모바일로 볼 수 있게끔 그런 것들도 좀 하고 있죠.
그렇죠. 음. 이게 잘 쓰이면 좀 기존하고 많이 차이가 날 수도 있겠어요.
네.
어떻게 생각을 했었냐면은 기존의 틀에서 조금 도와주는 툴 정도로 생각을 했었는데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는 완전히 생각을 바꿔버리게 그러니까 교육 방법 자체를 전환시킬 수 있게 교육 그 툴이 준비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네.
저희도 이제 그런 걸 상정하고 이제 했죠.
그러니까 미래는 그렇게까지 보고 가시는 것 같고 현재로서는 그냥 그 선생님이 판서하거나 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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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설명한 거를 학생들한테 쉽게 전달할 수 있는 툴로
음.
그렇죠. 예, 저작하는 툴.
지금은 시작을 하는 것 같고 뭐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예, 예. 예.
계속 이런 얘기를 좀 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사실 시스템을 도입되면은 그거를 지금 상황에서는 이걸로 공부를 하고자 하는 학생하고 선생님이랑 다 다시 시스템을 교육을 받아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게 조금 걸림돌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
그거는 뭐 앞에도 뭐 저거 했지만 저희가 가장 고려한 게 이제
네네.
쉽게.
쉽게 빠르게 뭐 저희가 그 저희 쪽 시스템 쓰는 나이 드신 그
그쵸, 쉽게죠.
선생님?
지식인들,
예.
네네.
그러니까 어렵다기보다는 익숙하지 않음이죠.
그쵸. 예.
디바이스 쓰는.
적응이 안 되니까.
예, 그거만 저기가 되면은 뭐 쓰는 거는 거의 이따가 뭐 데모할 때도 한번 보시면 되겠지만 아주 심플해요.
음. 네네네.
그냥
예.
음.
누르고 쓰시면 돼요.
궁금하네요. 얼마나 쉬운지 보고 싶어졌어요.
그리고 가장 저거 한 게 이 handwriting은 이 필기는 우리가 태어나서
네.
그렇죠.
움직이면서 쓰는 게 이제 그 저기잖아요. 낙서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은 상당히
그렇죠.
네.
그 사용하시는 분들은 익숙하시고 다만 기기에 대한 그런 익숙하지 않음 그거만 넘어가시면 크게 뭐 배우시는 데는 어려움이
네. 네.
음,
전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요즘에 주목하고 있는 그 어플리케이션 중에 하나가 그 바풀이라고 아시나요?
예. 예, 바풀 알죠.
바로 풀기.
예, 예,
그 같은 경우에가 이 펜이 없어도 정말 간단하게 자기가 손으로 그리고 해서 바로 풀어주는 어플리케이션이잖아요.
예, 예,
이걸 보고 아, 저 여기까지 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예, 예.
근데 이런 것들이 정말 쉽고 단순한 것들을 한다라고 한다라면 요거보다 이제 옴닝을 쓰게 되면은 조금 더 편안함이 분명히 있게 되는 그런
바풀 같은 경우도 이제 저희 좋은 customer가 될 수가 있죠. 예를 들어 표현할 때
네.
네.
그냥 solution만 쓰면 되면은, 예, 되니까.
더욱더,
뭐 저희도 이제 기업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이제 코어를 계속 해 나갈 계획이에요.
네, 그래서 저 이제 기업교육 쪽에 좀 있었다 보니까 질문 던지는 게 선생님들한테는 좀 최적화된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기업교육에서도 약간 좀 커스터마이징이 되면은 지금 강사님들이 한잔 정산칠판으로 하고 있습니다만 그것도 안 좋은 게 많거든요.
예. 예, 예, 예.
이거를 사용해갖고 직접 판서를 하고 그 강의를 자체를 만들 수 있으면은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그 LMS나 SMS나 그 규격에 맞게 송출될 수 있으면은 조금 더 사용 범위는 넓어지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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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래서 옴니보드 같은 경우는 저 교육은 그렇고요.
네,
회의 같은 경우는 이제 공유.
공유 쪽으로.
음,
예, 거기에 이제 네 가지 기능이 있어요. 저기 마스터 모드는 이제 강사만 쓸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개별 모드는 각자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발표 모드는 그 사람이 다 그 화면이 공유가 돼요.
네. 음.
아무런 하드웨어 장비 없이. 그 다음에 토론 모드는 뭐 참여한 모든 사람이 같이 다 쓸 수가 있어요. 그 자리에서 스마트 기기나 뭐 PC나 아니면 그런 걸 이용해서 예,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회의는 회의할 때는 서로 의견 교환. 그러니까 강의장이나 회의장 안에서는 서로 쌍방향으로 어떤 의견과 그런 걸 주면서 회의를 진행하고 강의를 진행하는 그런 쪽에
네.
그 이제 좀 회의를 얘기하니까 저희는 회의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네,
근데 보통 회의가 많죠, 이제 회사들은 다.
네, 예,
네.
막 이제 회의한다고 이제 뭐 이제 다 판서를 하죠.
네,
한 바닥을 다 써요. 그럼 맨 마지막에 하는 활동은 항상 똑같아요. 사진 찍기.
네,
정리, 사진 찍고 정리.
아, 정리는 자기 책상에서 하는 거고
나중에.
네, 네, 음,
회의실에서는 사진 찍기. 예, 그걸로 요즘 이게 최근에 바뀐 거예요. 그것도 이제 사진 안 찍다가 이제 최근에는 마지막에 사진 찍고 이제 칠판인 거 지워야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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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회의는 계속 또 다른 사람이 와서 또 회의를 해야 되니까 이제 그게 계속 패턴이 똑같이 돌아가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거기에 이제 같이 상황까지 다 음성까지 저장이 다 돼 있죠.
음.
그러니까 타임, 이게 progress time bar를 이용해서 어느 지점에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
음.
그리고 모바일 쪽 같은 경우는 그런 쪽도 저희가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아직은 익숙하지 않지만 지금 우리 지금 인터뷰하는 거는 카메라로 찍고 있지만
음.
예.
네.
저기 없을 경우에는 지금 노트 필기를 하시잖아요.
네.
이 펜을 이용해서 모바일 앱을 누른 다음에 이제 회의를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냥 쭉 쓰고.
그러면 그게 동영상 딱 저장이 되죠.
음. 그러니까
음,
여기에.
저희가 이런 걸로 이제 띄워놓고서 제가 목소리 녹음하면서 하는 거를 조금 더 편안하게 바로 변환시켜 준다라고 알고 계시죠.
네. 그렇죠. 그냥 직관적으로 해서 그게 이제 쓴 거랑 싱크가 다 동영상 똑같이 맞죠.
네. 음.
근데 이런 거는 이제 학생들 같은 경우는 스마트 기기하고 이런 펜을 이용해서 필기하면서 강의를 들으면서 켜놓고 하시면은 나중에 그 복습할 때
음,
맞춰서 보시면.
강의를 그대로 들을 수가 있죠. 그리고 정리 노트 이런 거 할 때 자기 나름대로 자기 목소리로 정리 노트를 보이스까지 해놓으면 저희가 학습을 하면서도 굳이 그 좀 스마트하다는 거는 좀 즐겁고 자유스럽다는 거거든요.
예.
그쵸.
예를 들어 본인이 조금만 노력해 놓으면 들고 다니면서 그러니까 어떤 학습이 망각의 곡선처럼 잊어버릴 때 한번 들어주면은 훨씬 그 공부하지 않는 느낌을 가지면서 어떤 그 학습의 효과를 올릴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회의를 하거나 공부를 하거나 이 복기라는 거는 항상 어려운 거고, 근데 복기에 가장 좋은 거는 그때 들었던 말과 그 쓴 거를 동시에 볼 수 있으면 가장 퍼펙트하더라고요.
네. 그럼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상황을 영상으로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LiveScribe를 쓰면서 와이파이를 항상 자랑을 했던 게 이 필기와 목소리의
음. 같이 표현된다.
예, 예, 예.
결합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구현이 되는 거는 항상 있었는데 제 그 노트에서만 가능했기 때문에 좀 아쉬웠던 거죠.
네. 그쵸.
예, 그런 벽이 좀 깨지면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시연을 보면 더
음.
네.
많이 느낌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